아침 뉴스 브리핑 이 부를 시작합니다. 이 부의 제목은 윤석열과 한동훈은 빨리 목에 걸린 태블릿 피씨를 빼내고 최서원을 석방해야 한다. 이것이 제목입니다. 지금 시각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일 목요일 오전 여덟 시 구 분을 막 지나고 있습니다. 아, 태블릿 피씨에 관해서는 저는 계속해서 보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태블릿 피씨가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지금 이 모양 이 꼬라지로 만든, 어, 단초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처음부터 제이티비씨의 손석희가 태블릿 피씨를 들고 나왔을 때부터 저거 사기야, 손석희는 사기꾼이야 라고 저는 직감적으로 알아차렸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이 그 사기꾼에 속아서 멀쩡한 대통령을 탄핵시켰고, 그리고 그것이 대한민국을 이렇게 아주 어려운 지경으로 만들어놓은 단초가 된 게 가짜 태블릿 피씨 사건이었습니다. 에, 옥중의 최서원 씨가 그러니까 이 태블릿 피씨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과 관련된 여러 그, 아, 피의자 또 피고 가운데 유일하게 진술을 번복하지 않는 사람이 최서원 씨입니다. 최서원 씨는 처음부터 끝까지 태블릿 피씨는 내게 아니야. 나는 본 일도 없어. 증언을 바꾼 일이 없다는 겁니다. 지금 이제 이십 년형 넘게 살고 이십 몇 년인가요? 그래서 지금 육 년째인가 칠 년째 복역하고 있습니다. 근데 안 해요. 지금도 태블릿 피씨는 본인 게 아니고, 그리고 자기는 본 일이 없다고 주장합니다. 그런데 법원에서는 태블릿 피씨 최서원이 네 거 맞아 라고 판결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럼 내 거라고 그러니 이제 재판 다 끌렸지? 그냥 돌려줘 라고 합니다. 법에 재판이 다 끝난 증거물은 돌려주게 돼 있대요. 소유자에게. 그래서 재판을 걸었어요. 최서원의 그 이 법률 대, 그 대리인이 야 그럼 니, 법원이 내 거라고 그랬지? 그럼 돌려줘. 이 법원에서 돌려주라고 판정을 내렸습니다. 일 심에서. 근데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아, 그 최서원이 거 아니야. 돌려줄 수 없어 라고, 어, 항소했다는 겁니다. 미디어워치 기사를 보여드립니다. 미디어워치 기사를 보여드리기 전에 앞서서 항상 여러분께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최근 그 변희재 씨가 하고 있는 여러 가지 그 이, 이벤트 그리고 변희재 씨의 행보를 제가 백 퍼센트 다 동의하는 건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저는 변희재 씨의 주장에 선택적으로 이건 올바르다라고 하는 주장, 객관적이다라고 하는 주장만을 선택적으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있다는 점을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자, 미디어워치 기사입니다. 어제 오후 세 시 구 분에 쓴 기사입니다. 한동훈 장관이 태블릿은 최서원의 것이 아니다 라고 일 심 법원의 판결을 불복하고 항소를 했고 집행정지까지 했다는 겁니다. 자, 그 이 사진이 있는데요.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윤석열 당시 서울중앙 삼 차장이고, 어, 그 다음에 윤석열 그 지금 현재 대통령은 그 당시에 중앙지검장인가 그런 거 그랬을 겁니다. 네, 둘이 그 국회에 청문회에 나왔습니다. 국회에 나와서 증언을 했죠. 윤석열 대통령도 그랬고 지금 한동훈 서울중앙 삼 차장 현재의 법무장관도 이렇게 어떻게 대답했느냐면, 그런 최순실 씨 독일 제주도 동선 등을 이유로 최서원이 사용한 태블릿 피씨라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다. 그 당시에 최서원일 거라고 얘기를 했어요. 국회에서 증언했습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법무부가 최서원 씨에게 태블릿, 제이티비씨 태블릿을 돌려주라는 법원 판결에 불복하고 항소했다. 그러나 한 장관은 과거 서울중앙지검 삼 차장 시절 국정감사 자리에서 태블릿이 최서원의 것이라고 명백하게 발언했었다. 그렇다면 위증이 되는 거죠. 이율배반적입니다. 그때는 최서원의 거야 라고 해서 최서원을 기소했고 법원도 최서원이께 맞아 라고 해서 이십 형형 징역을 살게 했고, 그래 그럼 내 거 맞아 돌려달라고 했더니 지금 와서 그거 아니야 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빨리 태블릿 피씨가 지금 윤석열 정부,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범죄의 목에 가시처럼 박혀 있다는 겁니다. 근데 왜 그 가시를 과감하게 빨리 뽑아내지 못하느냐 하는 거죠. 가시를 뽑아낼 수 있는 그동안에 여러 번의 기회가 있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저는 이렇게 말했어야 된다는 것이죠. 박근혜 대통령 탄핵 과정에서 제 윤석열 제 잘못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저를 대통령으로 뽑아주시면 결재 해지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원하게 결재 해지는 하는 모습을 보이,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대통령이 당선됐어요. 그리고 어, 당선자 신분으로 대구 달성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을 만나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면목이 없습니다. 그동안 죄송한 마음을 항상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얘기는 뭐예요? 잘못했다는 거 아닙니까? 사과한 거예요. 그랬으면 취임하자마자 오월 십일 날 취임했나요? 취임하자마자 최서원이 석방했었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에, 억울하게 감옥에 있던 사람을 그 당시에 다 석방했었어야 되는 거예요. 그걸 하지 못했어요. 왜 최서원 씨를 석방하지 못하느냐? 이 태블릿 피씨 때문에 그렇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태블릿 피씨 문제는 점점 목에 있는 가시가 점점 더 깊이 있게 몸으로 들어가면 들어가지 그대로 사그라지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결단을 내리라는 겁니다. 저는 많은 사람들이 저보고 아까도 뭐 댓글로 저를 비난하신 분이 있습니다. 왜 이상로 너는 윤석열 대통령 잘 아는데 왜 이렇게 비난하느냐. 예, 제가 윤석열 대통령을 비난하는 것은 더 잘하라고 비난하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장관이 가지고 있는 원죄가 있어요. 원죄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국민이 뽑아줬어요. 그것은 원죄를 오 년 동안 집행유예해주겠다는 집행유예 기간을 오 년을 준 거예요. 대한민국 국민이 얼마나 훌륭한 국민들입니까? 집행유예 기간을 오 년씩이나 줬잖아요. 그러면 빨리, 아, 국민들이 뜻이 그러니까 제가 잘못된 부분을 바로 잡겠습니다. 최서원 씨 석방하고 그 다음에 구속돼 아직도 구속에서 풀려나지 못한 사람이 있어요. 딱 풀어주고, 태블릿 피씨에 대해서는 뭐 착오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태블릿 피씨 문제는 에, 차분히 차분히 풀어나가도록 하십시다 라고 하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변희재 대표를 불러서 미안하다고 사과해야 돼요. 이 문제에 대해서 변희재 대표는 감옥까지 갔다 왔어요. 일 년 동안. 여러분이 변희재 대표에서 이런저런 얘기하지만 태블릿 피씨에 관한 한 변희재가 제일 권위자입니다. 그리고 변희재, 태블릿 피씨에 관한 한 변희재는 아마 악에 받쳐 있을 거예요. 감옥을 일 년 동안 갔다 왔다니까. 변희재 씨도 불러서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그리고 변희재 씨에게 적당한 보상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보상할 방법은 여러 가지가 많이 있겠죠. 그런 걸 정치력이라고 저는 얘기한다는 겁니다. 정치력. 그런 정치력을 발휘해야 한다는 것이죠. 왜? 국민들이 정치력을 발휘해서 오 년이라고 하는 집행유예 기간을 줬잖아요. 그럼 대통령, 한동훈 자, 대통령이 정치력을 발휘해야지요. 근데 그걸 그냥 넘어가 불가능해요. 그리고 죄 없는 사람을 지금 육 년, 칠 년 감옥에, 가, 잡아, 감옥에 보내는, 잡아가두는 게 올바른 일은 절대로 아니죠. 언제까지 잡아가둘 거예요, 최서원이를?
그건 올바른 일이 아닙니다. 빨리 풀어줘야 합니다. 그리고 태블릿 씨는 뭐가 잘못이 있었다. 예, 그 부분은 차후에 천천히 논의하기로 하자 라는 정치력을 발휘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 최서원 씨도 풀어주고 그 변희재 씨에게도 미안하다고 얘기를 하고 적당한 보상을 해줘야 한다는 겁니다. 보상의 방법은 여러 가지가 많아요. 그것을 정치력이라고 한다는 겁니다. 이걸 법률적으로 풀어나가려면 불가능합니다. 법률적으로 풀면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법무장관은 지금 감옥에 가 있어야 돼요. 내란죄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자꾸 싫어하는 분이 많은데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국민이 오 년 동안 당신 오 년의 시간을 주더니 정치적으로 풀어라 라고 기회를 줬는데 왜 자꾸 정치적으로 풀지 않고 도망을 가느냐고요. 엉뚱한 짓을 하느냐고요. 그래서 뭐 엉뚱한 사람을 수년씩 감옥에 잡아놓고 이 추운 겨울에 또 올겨울을 나게 할 거냐고요. 이 목소리를 내줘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 우파 시민들이 이런 목소리를 내줘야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요. 아마 이제 변희재 씨에 관계되는 얘기인데, 변희재 씨가 이제 태블릿 피씨가 가짜야 라고 하는 것을 여러 사람들에게 이렇게 에, 그 알려주고, 좌파들이 이제 관심을 가졌다. 이번에 김용민 씨죠. 아, 윤석열과 한동훈이 손댔던 제이의 태블릿 조작 사건 다시 들여다봐야 한다. 뭐 변희재 씨의 주장에 따르면 좌파들도 어, 태블릿 피씨가 가짜다라는 걸 다 알고 있다는 겁니다. 예, 알고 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 그 사람들도 그 사람 지능지수가 있는데 왜 모르겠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이런 분들이 아, 태블릿 피씨가 가짜야 라는 걸 느꼈으면 이분들이 첫 번째 해야 할 일이 뭘까요? 이분들이 정말로 첫 번째 해야 할 일이 뭐야? 아, 보니까 변희재의 말대로 태블릿 피씨가 가짜네? 그러면 이분들이 첫 번째 해야 할 일이 뭘까요? 최서원이 즉각 석방하라는 이야기를 해야 돼요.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 미안하다는 사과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안 해요. 태블릿 피씨가 가짜니까 윤석열과 한동훈만 나쁜 사람이다 라고 정치적으로 이용해 먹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가짜 태블릿 피씨로 가장 덕을 본 측은 좌파들이에요. 그럼 어떻게 되냐? 당연히 사과해야죠. 죄송합니다. 우리가 태블릿 피씨가 가짜인지 우리도 살펴보지 못했습니다. 국민께 죄송합니다. 그리고 가장 큰 피해자인 박근혜 대통령과 그리고 최서원 씨에게 사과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즉시 최서원 씨를 석방해야 합니다. 라는 성명을 내지 않으면 진실성을 의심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 말이 틀렸어요? 누가 제일 먼저, 아, 태블릿 피씨가 가짜. 아, 나도 잊어보니까 알았네. 어, 잊어보니까 변희재 씨가 얘기하면서 보니까, 어, 이거 가짜네. 그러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최서원이 석방하라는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박근혜 대통령에게 죄송합니다. 대구 달성에 가서 박근혜 대통령 집 앞에 가서 무릎을 꿇고, 아, 정말 죄송합니다. 우리가 태블릿 피씨가 가짜인지 몰랐습니다. 그동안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명예회복하셔야죠. 그리고 집도 뺏긴 거 찾으셔야죠. 우리가 내가 앞장서겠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지 않는 한 진실성을 의심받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 말씀이 틀렸습니까? 제가 여러분께 드리는 말이 틀렸습니까? 아니요. 틀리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욕을 먹는 겁니다. 그래서 하, 여러분, 어제 제가 이 최서원 씨가 국민들에게 보낸 호소문을 읽어드렸습니다. 용산에 있는 박근혜 대통령, 저, 이, 아, 윤석열 대통령도 석방을 거부했고 한동훈 장관도 거부했어요. 그래서 나는 최서원이 나는 국민 여러분께 호소합니다. 나라 좀 석방시켜 주십시오 라고 국민 여러분께 호소문을 편지를 썼고 제가 그것을 읽어드렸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만히 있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윤석열, 자, 다 뭐 누구 구속, 뭐 저기 무슨 영장 청구했고 뭐 어떻고, 아, 윤석열, 윤석열, 한동훈, 한동훈 해야 하느냐고요. 여러분, 그러면 잔인한 사람입니다. 어제, 어제, 에, 그 최서원 씨 탄원서 읽어드릴 때 댓글이 하나 들어왔는데 이렇게 댓글이 들어왔어요. 아, 전광훈 목사님은 왜 최서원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느냐. 최서원 석방하라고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니냐. 목사님이라며. 자유와 인권을 사랑하는 목사님이라며. 원수도 사랑해야 한다며. 왜 전광훈 목사님은 최서원에 대해서 입을 다물고 있느냐. 많은 얘기인 것 같아요. 좀 전광훈 목사님 좀 나서 주시죠. 최서원 씨 석방하는데 목소리를 좀 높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뉴스는 여기까지 마치고요. 그 카카오 얘기를 하겠습니다. 카카오가 드디어 실토를 했어요.
자, 뭐 처음에 카카오는 아이 뭐 양현성과 그 부사장이 나와갖고는 아이 서버가 삼만 삼천 개나 되는 거고 그런 사태는 아이티 업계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거라 우리가 지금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실토했습니다. 남궁원 대표가는 사과하고 사퇴하겠다. 왜 사과 안 하느냐? 데이터를 이중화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즉 돈을 아끼려고 그렇게 중요한 고객들의 데이터를 여기 만들고 또다시 몇 군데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거를 못해서 이런 사고가 났습니다. 라고 어저께 실토했어요. 이게 정답입니다. 이번 사고의 정답은 두, 가, 두 개입니다, 여러분. 하나는 전환장치를 이중화하지 못했어요. 에스케이씨엔씨가 전환장치를 이중화하지 못했어요. 그쪽도 책임이 커요. 한 개의 전원이 문제가 생길 때 또 다른 전원을, 예비 전원을 만들어 놨어야 되는데 에스케이씨엔씨도 그걸 안 했어요. 또 하나, 카카오도 데이터를 이중화하지 못했어요. 결국 이 사람들은 에스케이씨엔씨도 그렇고 그 다음에 카카오도 그렇고 큰 기업을 경영할 만한 능력이 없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제가 어제 말씀드렸을 겁니다. 아마 예를 하나 들었을 텐데, 아, 듀퐁, 어, 화학기업이죠. 출장을 갈 때 한 비행기에 직원들이 다 같이 안 탄다는 겁니다. 나눠서 탄다는 거죠. 위험을 분산하는 거죠. 이 데이터 서비스는 위험을 분산하는 게 여러분 생명입니다. 지금까지 안 하고 속이고 있다가 들통이 난 거예요. 처벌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엄청난 액수의 손해배상을 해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손해배상을 하는데 요리조리 빠져나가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심한 표현을 하면 망해야 합니다. 망해야 정신이 차립니다. 이거 관련해서 에, 칼럼을 하나 있습니다. 칼럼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립니다. 한국경제신문의 에이아이 경제연구소장 안현실 씨가 쓴 칼럼인데요. 카카오 사태보다 기가 막힌 국가의 민낯이라는 겁니다. 카카오 사태가 났을 때 국가는 아 이거 규제해야 돼. 안보 차원으로 접근하고 규제해야 돼 라는 겁니다. 불행히도 이 나라 정부와 정치 플랫폼 인식은 후진적이다. 정부가 직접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는 유혹에 빠지는가 하면 이해 집단이 특정 플랫폼을 타깃으로 지목하면 정치가 나서 기어이 죽이고 만다.
모빌리티 타다를 몰아낸 것도 여야 정치권과 정부, 검찰의 학잡이었다. 그 결과 카, 카카오 모빌리티 의존도는 더 높아졌다. 그런 정치와 정부가 독점 피해를 운운한다. 새 플랫폼 촉진에는 관심이 없다. 플랫폼을 규제할 궁리만 한다. 시장을 왜곡하는 건 정부와 정치다. 무슨 얘기인가 하면 윤석열 대통령이 딱 카카오 사태가 난 그 다음날 아침에 용산에 출근하면서 아 이거 이거 독점 문제 있다 라고 했다는 겁니다. 규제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안보를 위협한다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두 개 다 번지수 잘못 잡았다는 겁니다. 이거는 기업이 실패입니다. 기업. 기업이 사기친 거예요. 그렇다고 전체를 규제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페이스북, 구글 같은 전 세계적인 그런 그 빅테크 기업들, 플랫폼 기업들 하고 싸워야 돼요, 우리가. 규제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내버려 두는 겁니다. 내버려 두는 거예요. 경쟁에서 사람도 내버려 두는, 단 국민을 속이면 안 되는 거죠. 안전장치를 해야 하는데 안전장치를 안 한 겁니다. 즉 자동차를 팔 때 안전벨트, 가짜 안전벨트, 가짜 안전벨트를 달아준 거예요. 그리고 팔아먹었어요. 그거를 처벌해야 하는 겁니다. 이번을 기회로 플랫폼을 규제할 생각을 해서는 안 됩니다. 플랫폼을 규제하면 또 타다 규제하고 뭐 그 다음에 뭐 규제 많이 했잖아요. 무슨 우리 우버 규제하고 결국 어떻게 되냐, 외국의 플랫폼 업체만 독점력을 더 키우는 겁니다. 하... 자, 그 다음에 경제 뉴스 하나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앞으로 이 고금리가 얼마까지 갈 것인가 라고 하는 아, 주요한 기사입니다. 조선일보 기사인데요. 볼커의 실수 교훈 잡는 파월. 현재 미국 연방준비의장이 파월이고, 아, 볼커는 레이건 시대 때의 연방준비위원회 Fed 위원장이 볼커입니다. 이 볼커 때, 볼커가 그 연준 의장할 때 엄청난 일이 있었습니다. 십구 퍼센트까지 이자율을 올렸어요. 여러분, 선진국에서 십구 퍼센트 이자가 된다는 건 말이 됩니까? 그래서 미국이 막 난리 났죠. 막. 근데 왜 이렇게 되느냐? 이제 연방준비 의장이, 연준 의장이 볼커가, 아, 이거 인플레이션이, 아, 심각해. 그러니까 쭉 올렸어요. 금리를 올렸다가 좀 낮아질 것 같으니까 다시 내렸어요. 그러니까 또 막 인플레이션이 치솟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결국은 금리를 십구 점 일 퍼센트까지 올리는 그런 비극적인 일이 있었죠. 자, 이 기사가 의미하는 바는 뭐냐면 파월이 지금 현재 미국 연준 의장이 나는 파월처럼 안 해, 볼커처럼 안 해.
조금 인플레이션이 잡혔다고 금리를 내리는 일은 안 해. 계속해서 올릴 거야 이겁니다. 계속해서 올릴 거야. 이 기사가 시사하는 바는 미국이 계속해서 금리를 올릴 것이라는 겁니다. 여기 기사는 고금리를 이 년 이상 끌고 갈 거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대비를 해야 합니다. 대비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자, 저는 독립언론인입니다. 아마 그 태블릿 피씨 문제에 대해서 해결 방안을 제시하는 사람은 아마 저밖에 없을 겁니다. 이 댓글에도 그런 게 있어요. 태블릿 피씨 문제는 정치적으로 문제로 해결될 게 아니다 라고 어, 댓글을 보내주셨는데, 저는 정치적인 문제로 해결할지 못할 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국민이 정치적으로 해결하라고 오 년간의 집행유예 기간을 윤석열 대통령에게 준 겁니다. 저는 정치적으로 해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법무장관은 즉시 최서원 씨를 석방해야 합니다. 그리고 태블릿 피씨 문제에 대해서는 윤석열 대통령 그리고 한동훈 법무장, 특히 한동훈 법무장관이 사과해야 합니다. 네, 착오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담당자들에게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변희재 대표를 불러서 변희재 대표에게도 적당한 보상을 해줘야 합니다. 보상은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것이 정치력입니다. 그것을 저는 정치력이라고 봅니다. 국민이 정치적으로 해결하라고 시간을 준 거예요. 왜 그거를 눈치를 못 챌까? 한동열, 이제 윤석열 법무부 장, 이제 윤석열 대통령은 왜 그거를 뭐 좀 눈치를 못 챌까? 그것이 답답하다는 겁니다. 예, 에, 댓글을 좀 읽어볼까요? 예, 아, 이상로 기자님의 티비 영상 노출을 위해 시청 전에 좋아요, 구독, 추천 눌러주십시오. 어, 저를 대신해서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왜 최서원을 빨리 석방하지 못하는가? 아직도 이용할 무엇이 남아있으던가? 너무 심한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전적으로 최서원 씨 석방에 대한 견해에 동의한다는 댓글을 보내주신 분이 있습니다. 전광훈 목사님 왈 변희재에게 일억 원 및 수차례 돈을 줬다고 한다라는 댓글이 있는데요. 제가 이 부분 말씀드립니다. 전광훈 목사님은 여러 사람에게 돈을 줬어요. 그건 돈 줬으면 그걸 끝난 거예요. 근데 꼭 이 양반은 나중에 내가 누구한테 돈 줬다는 이야기를 꼭 해요.
자기 마음에 들지 않으면 누구한테 돈 줬다는 얘기를 꼭 해요. 그러면 그 돈이 올바르지 않은 돈이라는 거를 전광훈 목사가 실토하는 거예요. 내가 올바르지 않은 돈을 저 사람에게 줬습니다라고 실토하는 거라니까요. 지난 며칠 전에 또 지만원 씨에게 돈을 줬다고 했다가 큰 코 다쳤죠. 목사님, 그 목사님 돈이 아니에요. 목사님 그 내 돈이라고 자꾸 표시하시는데 그 목사님 돈 자기 돈 아닙니다. 그거. 성도들이, 성도들이 낸 돈이에요. 관리 잘 하셔야 돼요. 내 돈이라고 생각하면 착각입니다, 여러분. 이 부분에 있어서는 아니 변희재 씨에게 돈을 일억을 줬다. 변희재가 일을 잘하고 있고 돈도 열심히 잘하라고 준 거 아니에요. 그럼 그걸로 끝나는 거지. 전 변희재 씨가 전광훈 씨한테 돈 받은 거 나무라고 싶은 생각 조금도 없습니다. 저는 전광훈 목사님한테 돈 받은 일 없어요. 그냥 저는 돈 받은 일 없습니다. 자, 하, 뭐 굉장히 많네요. 아, 뭐 그 이씨케이라고 하는 분이 예, 달러를 보내주셨네요. 어, 외국에 사시는 분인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후원을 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그 후원이 필요하다는 점을 솔직히 말씀드립니다. 뭐 케이비에스 시청료도 내시잖아요. 예, 이상로의 견해가 올바르다라고 생각하시면 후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해외에서 보내주실 분은 페이팔 계좌를, 국내에서 보내주실 분은 기업은행 계좌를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상업 광고하겠습니다. 저는 잠도끼 숙면 매트만은 여러분께 소개해드렸고, 잠도끼 숙면 매트에서 어싱 패드를 만들었습니다. 사람의 몸에는 전압이 있는데 어싱 패드를 사용하면 전압이 모두 빠져나간다. 근데 사람 몸에 있는 전압은 대단히 건강에 유해하다는 겁니다. 저희 집에 어싱 패드를 설치하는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잠도끼배 사장께서 저희 집에 오셔서 기존의 잠도끼배 매트 위에 earthing 패드를 더 깔아주셨습니다. 그리고 earthing 플러그를 콘센트에 꼽았습니다. earthing 패드는 전기가 필요한 제품이 아닙니다. 저도 이번에 알았습니다만 가정집의 콘센트는 이미 땅과 접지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저는 지금 전압 측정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 몸에 정전기가 얼마나 있는지 측정해 봅니다. 제 몸에는 지금 영 점 영칠육, 영 점 구구 이런 정도의 전압이 있습니다. 자, earthing 패드에 제 몸을 대봅니다.
그랬더니 영 점 공공육 볼트로 뚝 떨어졌습니다. 예, 여기서의 그 단위는 볼트입니다. 지구는 전압이 제로 볼트입니다. 아, 잠, 그, earthing 패드에 맨몸, 맨살이 닿기만 해도 몸에 있는 정전기가 모두 빠져나간다는 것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그런 장면입니다. 잠도끼 숙면 매트에서 편지를 보내봤습니다. 잠도끼가 earthing 패드 출신 기념으로 시월입니다. 시월 중 매트 세트를 구매하거나 렌탈을 신청하시는 고객분께는 earthing 패드를 선물로 드립니다. 물론 earthing 패드만도 따로 판다고 합니다. 아, 이 전화번호로 전화를 하시면 상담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이 목요일입니다. 내일은 제가 금요일인데 조금 방송을 일찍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내일 대전에서 방송기자클럽 하루 종일 세미나가 있습니다. 그 세미나에 가기 위해서 내일은 제가 좀 여섯 시쯤 방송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방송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